주 앞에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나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주 안에 온전케 해. 다시 한번 이제 눈 들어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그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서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믿음을 그 주와 함께 걷습니다. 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주 안에 온전케 돼. 마지막으로 이제 눈 들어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오니 내 모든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그 폭풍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십니다. 계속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주 안에 온전케 되리. 네, 두 번째 곡은 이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리고 새 힘 얻으리 이렇게 찬양할 텐데 어, 다 같이 박수 치시면서 찬양할 분들은 찬양하시고 가사에 집중할 분들은 또 집중하시고 다 같이 우리 찬양합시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뒤돌아서지 않겠네. 다시 한번 삼 절 이 세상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가사 생략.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십자가 보네. 결코 뒤돌아서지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수많은 유혹 속에도
그 신실하신 주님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세상이 이해 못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우리의 우리가 어, 세상 뜻대로 살지 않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합시다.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다시 한번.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주님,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다시 한번 처음부터 마지막으로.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세 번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주님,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 다시 한번 당신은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신 주, 지치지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나의 하나님, 우리 매 순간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은혜임을 고백하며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어 친히 주관하시길 간구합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던 평범한 일상들이 더 이상 평범하기 어려운 시간들로 바뀐 지 일 년여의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감사함을 깨닫게 하시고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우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어두운 터널과 같은 시간 속에서 빛 되신 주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을 감사와 찬양으로 매 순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말씀과 묵상 가운데 주님과 더욱 깊어지는 시간, 정결하게 비워지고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되도록 허락하소서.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 누리는 경건의 능력은 세상에 알 수 없는 평강과 기쁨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의 계획 안에서 사랑하는 청소년들을 부르시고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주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날마다 함께 동행하시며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청소년기에 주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경배하며 말씀을 듣고 행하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꿈이 없어 방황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시고 말씀으로 무장되어 이 땅을 변화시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주는 설명절이 있습니다. 집합금지로 소수의 가족들만 함께할 수 있습니다. 비록 적은 수이지만 이 만남 가운데에서도 임재하시고 축복하시어 가족이 쉼을 얻고 진리 안에서 연합하여 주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비대면 예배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주님이 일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달라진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섬기는 귀한 모습들을 기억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어 어려움 겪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역사하십니다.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제일감리교회 청소년부 친구들과 예배드리는 모두 위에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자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모두 위에 은혜와 감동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저희는 이제 이월달 예배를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우리가 일월달 주제가 뭐였죠?
리, Restart요, restart.
일월달 예배 주제? 네, restart였죠. 그래서 일월달 주제가 이제 어, 성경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어요. 성경 인물에 대해서 어떠한 인물이 리, restart 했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월달에는 우리가 이제 적용을 해볼 차례, 그 restart를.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떻게 restart를 무엇을 할 거, 할 게 있는지. 그래서 음, 이월달 첫째 주 우리의 어, restart 할 주제는 습관이에요. 습관. 어, 우리가 네, 습관 영어로 뭐죠?
음, Habit. 오케이.
Habit.
<laughs> 주워 들으셨나요?
<laughs> 네, 어, 저희가 이제 첫째 주는 습관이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restart 해볼 건데, 우리가 삶 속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 애들의 습-, 습관. 예, 저부터 말하자면 어, 저의 습관은 어, 자, 약간 시간 약속을 잘 못 지켜요.
어, 맞아요.
네.
진짜 좋은,
네, 한 정말 거짓말 안 치고 오 분 늦는 거 십 분 늦는 게 아니라 이, 삼 분씩 늦어요. 이, 삼 분씩.
맞아요. 저번에도 늦었잖아요.
네.
기억나요?
그래서 막 지각비도 걷고 그러죠.
네.
이, 삼 분씩 늦어가지고 간사님이 뭐 알바도 하고 저도 알, 알바하고 막 학원도, 학원도 옛날에 막 갈 때도 있었고 알바 가는 시간도 있었고 막 교회 가는 시간도 있었고 하면서 하다가 저도 많은 지각비를 내고 막 그런 저의 안 좋은 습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좀 가볍게 이렇게 말하고 우리 주은 간사님부터 삶 속에서 어떠한 습관이 있는지.
저는 진짜 사소한 거긴 한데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을 꼭 마셔야 돼요.
음,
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냥 무의식적에 뭐 모닝아이드나 그런 아침 티비 방송 프로그램에 공복에 마시는 물이 좋다.
음, 그쵸, 그쵸.
이게 각인이 돼서
음,
어,
한 제 기억에는 한 며칠은 일부러 좀 기억을 하면서 오늘 물 마시자 했었던 게 나중에는 그냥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정신 차리면 마시고 있는 그게 습관인 것 같아요.
어, 어, 저도 아침에 물 먹으면 약간 좀 구역질 나거든요.
음.
어,
공복에?
전, 저- 전 그래요.
네, 공복에.
양치하고?
아니, 양치 전에 그냥 정말 일어나고 눈곱 떼고 물
양치 안 하고?
아, 그럼 아,
마시는. 음.
음.
나의 입냄새 때문에 이 구역질.
아,
그게 막 느껴지는, 아닌가?
아, 약간 전 그래요. 막 공복 상태 많이잖아요.
네.
그냥 그래서 여기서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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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나올 것 같아요.
아, 그 전날에 좀 뭐 이상한 거 드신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 그런 습관이 있으시다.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뭐, 우리 예은 간사님.
근데 공복에 물 마시기.
저는 이게 좋은 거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좀 남들은 이해 못 하는데, 집에 가자마자 무조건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씻기.
식기.
어, 좋은 거 아니에요?
저 씻, 안 씻으면은 안 돼요.
너무 좋은데?
어, 약간 전 다른, 전 달라요.
결벽증 이런 건 아닌데, 무조건 세수 일, 세수는 무조건.
어, 어, 씻는데 순서 뭐예요? 이것도 다 다르잖아요.
아, 씻는 거?
네.
일단은,
너무 그런가? <laughs> 맞아, 다 달라요.
아, 네, 이런 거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씻는 순서도.
진짜 이거 맞아, 맞아. 뭐, 머리부터 감느냐.
어, 양치부터 하는 사람도 있고.
첫 번째 세수하고 양치하고 샤워하고 머리 감고.
세수, 양치. 어,
세수 양치? 샤워 머리? 샤워 머리?
네.
아, 그래요?
저는 양치, 손발, 세수, 샤워? 뭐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양치 선발 세수.
양치. 저는
네.
양치 세수 끝.
양치 세수.
샤워 없어요. <laughs> 샤워 없대요.
저 샤워 없어요. 샤워 없어요.
아, 좀 더 멀리, 멀리 가야 되겠는데.
저는 약간 유럽 문물을 따르느라고 샤워를 안 합니다.
아, 물, 물 부족, 혼자 물 부족 국가에 사신다고.
아, 그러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두 분 간사님들과 저와 이렇게 삶 속에서 습관을 이렇게 나눠봤는데, 우리가 이제 신앙적에서의 습관을 좀 나눠볼 거예요. 이제는 먼저 하실 분, 신앙적의, 신앙적인 거에서 나의 습관, 나의 습관.
신앙적인 습관.
이게 뭐 좋은 습관일 수도 있고 뭐 이게 나쁜 습관일 수도 있고.
어, 저번에 기억나는 거 있는데 약간 기도할 때도 말 끝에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습관으로 붙는 말들 있지 않아요?
아, 맞네, 맞네.
제일 많이 쓰는 단어 막
아,
맞아, 다 있는 거.
이런.
저 간사님 뭔지 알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어김없이
아, 네.
축복합니다.
어,
축복합니다.
어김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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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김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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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다 알아요? 다 알아.
아, 그-
알아요.
근데, 근데 약간 좀 어김없이 그냥 뭐 제 안에서는 진정성 있게 하는 거긴 하지만 이게 약간 이제 생각 없이 하는 말일 수도 있잖아요.
해볼까 봐요. 어김없이요?
막 항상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게 생각 없이 이게 튀어나올 수도 있고, 왜냐면 이제 어김없이 예배 드린다는 게 예배 되게 중요한데, 이 어김없이 예배 드린다는 게 삶에서도 우리가 계속 드려야 된다는 그 포함되어 있는데, 어김없이라는 말을 제가 이제 좋아하면서도 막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쵸? 음. 음.
그게 또
음, 맞아요.
음.
습관일 수도 있죠. 그래요?
약간 이게 좋은 습관일 수도 있지만 약간 습관만 남은 예, 알맹이 없이 그냥 남은 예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네. 알맹이 남은 없이. 그쵸. 우리 주은 간사님.
그리고 저는 습관으로 하는 게 어렸을 때부터 약간 버릇이 든 건데 묵상을 하잖아요. 네, 저는 묵상 책에다가도 하지만 개인적으로 플래너를 쓰는 게 있어요. 그럼 꼭 좋은 말씀 하나를 꼽아서 그리고 그걸 굳이 영어로
응.
음.
찾아서 제 플래너에 써야 돼요. 이게 좀 묵상을 마무리하는 습관이기도 한 것 같은데
음.
음.
뭐 예를 들어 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면 그거를 굳이 영어로 하는 거는 있어 보이고 싶어서 남들이 내
God is love.
아하.
플래너를 보면 오 하게 하고 싶어서.
오, 준아, 오, 주은이 영어 좀, 영어 좀 한 이런 느낌? 어, 어,
네, 맞아요. 바로 그것 때문에 영어를 하지만 그거를 좀 어, 한글로 쓰면은 이것도 약간 다른 얘기인데 한글로 쓰면은 좀 익숙하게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영어로 쓰면은 그래도 나 이게 스펠링이 틀리면 쪽팔리니까 좀 더 이렇게 찾아보는 과정에서
음, 맞아, 맞아.
음.
약간 좀 더 곱씹으면서 쓸 수 있는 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이제 펼쳐보면서 아, 오늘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가 좀 저의 좀 기준이 되는 게 약간 묵상할 때 습관인 것
음.
어.
같아요.
그쵸. 음, 오케이.
음.
그럼 이제 남들이 어, 어, 주은이 영어로 써? 이러면 이제 주... 아, 아니야, 뭔 소리야. 이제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멋있는 척하는 거 아니야?
아, 참.
이러면.
아, 나 영어 써.
여러분에게 제 비밀 하나를 깠습니다. 모른 척하세요.
우리 예은 간사님.
저는 지금 딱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 습관은 아닌데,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이제 좀 예배 시간에 설교 들을 때 그걸 좀 다 받아 적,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받아 적는 건 아닌데,
음,
와, 다 적어요?
아 이게 막
응?
근데 그게 좀 저, 제가 졸지 않으려고 저 만, 제가 만들어낸 습관이기도 해요.
어, 네.
그래서 호산나 때도 계속 그 노트 가지고 다니면서 적기도 했었고, 네, 계속.
어, 아, 볼펜으로. 약간 저는 그 볼펜용을 허벅지 찍는 용으로 생각하고.
아, 그것도 하는데 <laughs> 이것도 하지만 그래도 졸지 않기 위한 예배 시간에 더 집중하기 위한 습관을 제가 만들어냈다면 설교 말씀을 적는 거?
음, 음,
이제 포인트가 아닌 것도 좀,
음,
음,
좀 그래도 적으려다 보면은 더 집중해서 듣게 되니까
음,
어, 그 좋은, 좋은, 그 좋은 습관인데요.
그런 습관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음.
네.
예배 같이 드릴 때 보면은 글씨체로 간사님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반짝하다가 약간 하면 아, 주셨구나.
음,
네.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아하, 그렇구나.
음.
우리 예수님도 습관에 따라서 기도하러 가셨잖아요. 산에 올라가셔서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같이 데려가시면서 다 같이 어, 기도하셨을 텐데, 그 제자들한테도 좀 나쁜 습관들이나 뭐 좋은 습관들이 있었을 거예요. 뭐 기도하면서 자기들이 계속 울부짖는 그런 주여 이런 습관이나, 아니면 잠을 좋아하는 제자들은 거기서 잠을 잤던 그런 습관들이나 그런 것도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삶 속에서 이렇게 습관을 찾고 어, 더 깊이 나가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우리의 습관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다시 한번 곱씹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월 첫째 주에는 우리의 삶 속에서의 습관, 그리고 더 들어가서 우리의 신앙적에서의 우리의 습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생각해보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화이팅!
화이팅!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광고! 예배 인증은 각 마을 선생님 또는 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헌금은 교회 계좌로. 생일 축하합니다. 이월 일일 한서연.
그럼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